여러분들, 현재 진행 중인 이번 사건이 이번 상승장을 끝내버릴 수도 있는 치명적인 트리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그 충격적인 진실을 밝혀보겠습니다. 최근 조지아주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죠. 현대차와 LG에너지솔루션의 합작 공장인 건설 현장에서 연방국토안보조사국이 대규모 단속을 실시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무려 475명이 현장에서 억류되었고요. HSI는 이를 역사상 단일 현장 최대 규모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중에 한국 국적자만 300명이 넘었습니다. 억류자 대다수는 단기 입국 허가 등 취업이 불가능한 비자로 현장에 투입된 하청 그리고 재하청 인력들이었는데요. 이후 한국 정부와 협의로 약 300명이 석방되면서 귀국하는 방향이 잡혔고 대한항공 전세기 투입까지 거론될 정도로 파장이 굉장히 컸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불법 체류자 단속을 넘어서 미국으로 공장을 유치하라는 onshoring과 강경 이민 단속이 정면 충돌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죠. 문제는 대형 배터리나 반도체, 바이오 설비는 본국에 있는 전문 시공팀 의존도가 극도로 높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정식 취업 비자는 쿼터가 적고 절차가 길기 때문에 과거부터 회색지대에 기대어 단기 투입을 해왔던 거죠. 결국 임금과 근무 범위, 책임 소재가 불명확해지는 구조적 취약점이 드러났고 수사 역시 누가 실제로 고용했는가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진행 중인 이번 사건이 이번 상승장을 끝내버릴 수도 있는 치명적인 트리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그 충격적인 진실을 밝혀보겠습니다. 이번 조지아주 강경 이민 정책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은 앞으로도 강경 이민 단속을 계속하겠다고 공언을 했습니다. 이번 한국 사례를 통해 미국과 무역 파트너 국가들 간에 심각한 마찰이 생길 가능성도 매우 높아졌죠. 일본과 대만은 반도체나 배터리 같은 전문 인력 의존도가 높은 업종에서 이미 미국 노동시장 병목과 비자 불확실성을 경험해왔습니다. 아리조나 TSMC 공장의 일정이 계속 지연되고 있죠. 그 이유 역시 숙련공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이번 조지아 사건은 이런 리스크가 현실이라는 걸 재확인시켜줬습니다. 그나마 무역협정으로 인해서 사정이 조금 나은 멕시코와 캐나다도 미국 입국이 까다로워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죠. 서비스를 제공하고 설비 공장을 짓는 무역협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한 가지는 사람의 이동에 있습니다. 서비스와 설비 이전은 결국 사람의 이동의 핵심이라는 거죠. 각국의 무역과 투자 테이블에 비자 패키지를 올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미국 건설 노동자의 약 25에서 30%가 이민자에 해당을 하고요. 캘리포니아와 텍사스는 무려 38에서 41%가 이민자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단속 강화가 계속되면 인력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납기일이 지연이 되고요. 비용이 상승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먼저 기업들이 미국으로 향하는 단기 파견과 출장을 선별적으로 중단할 수밖에 없겠죠. 현대와 LG 현장도 단속 직후 공사가 일시 중단됐습니다. 또한 반도체 지원법인 칩스법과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인 IRA 보조금을 받는 그런 프로젝트들은 특화 비자와 패스트트랙을 맞교환 조건으로 요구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원청 기업들은 하도급 계약에서 비자 관련 리스크 관리를 대폭 강화할 것이고 숙련된 인력들의 투입 지연으로 인해서 프로젝트 수익률은 하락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onshoring의 역설에 해당됩니다. 제조 유치 성공에는 단기 외국 전문 인력이 필수죠. 하지만 단속 강화는 같은 정책 목표인 현지 생산과 상충되는 작용을 합니다. 정책이 불확실하다면 미국에서 투자 자본들이 유출될 가능성이 높고요. 이는 달러 약세로 이어질 수 있겠죠. 최악의 경우 미국 채권 시장까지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2단계는 경기 침체 가능성인데요. 국가 간의 분절과 대립만으로 충분히 위험합니다. 하지만 더 큰 이민자 문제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24년도 기준으로 미국 노동력의 19.2%, 즉 5명 중 1명이 이민자에 해당됩니다. 비자 축소와 추방 확대는 특히 이민자 의존도가 높은 업종에 직격탄을 날릴 수 있습니다. 일부 보고서에 따르면 연간 약 75만 명의 이민자가 강제 퇴거 중이며 합법 이민자 수도 줄어들고 있다는 건데요. 미국 건설 인력의 3분의 1이 이민자고요. 농업 인력의 거의 절반이 이민자고요. 작물 노동자 중에 무허가 비중만 약 40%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들이 사라지면 당장 농업이 멈출 수 있겠죠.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 요양보호사들도 상당수가 이민자에 속합니다. 이들이 사라지면 의료 시스템도 마비되기 시작하겠죠. 고숙련 이민자들도 스타트업이나 연구개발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는데요. 이민 발명가는 전체 인구의 약 16%, 특허의 23%를 창출합니다. 이들이 사라지면 잠재 성장률이 낮아지고요. 경기 복원력이 약해지겠죠. 무엇보다 이민자들은 노동자이며 소비자입니다. 결국 주거 수요를 낮추고 경기는 안 좋아지겠죠. 주요 경제기관들의 전망을 살펴보면 상황의 심각성을 알 수 있습니다. 달라스 연준은 대규모 단속과 추방으로 인해서 GDP 성장률이 25년도 약 0.8포인트, 27년도에는 1.5포인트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추정했습니다. 미국 GDP가 27조 달러인데 1.5%면 4천억 달러 규모의 돈이 사라진다는 얘기죠. 원화로 치면 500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성장과 고용은 크게 마이너스로 빠지고 반대로 물가는 상승할 수 있는 스태그플레이션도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됩니다. 세 번째, 인플레이션 상승인데요. 공급이 줄면 가격이 오르는 것처럼 노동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민 억제로 노동력이 줄면 임금이 오르고요. 임금 비중이 큰 서비스 가격도 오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민 단속으로 인한 노동력 감소가 만약에 계속된다면 내년 초 인플레이션이 현재 2.5에서 약 4%까지 오를 수 있다고 전망한 차트입니다. 연준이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이 2% 정도 되죠. 4%면 연준의 목표치의 약 2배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되면 연준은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을 거고요. 금리가 오르면 GDP 성장률 감소는 물론 모든 자산 시장이 하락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겁니다. 여기까지만 들으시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트럼프가 미쳤나? 왜 미국 경제를 스스로 망가뜨리려고 하지? 하지만 여러분, 트럼프의 강경 이민 정책의 진실은 중간선거 승리, 더 나아가서는 3선에 있습니다. 미국 헌법은 대통령을 두 번까지만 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죠. 하지만 일부에서는 트럼프가 부통령으로 당선된 이후에 대통령이 사임을 하면 승계가 가능하다는 해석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게 트럼프가 노리는 시나리오일 수 있다는 거죠. 더 현실적인 건 의석수 전략입니다. 하원의 주별 의석 배분은 10년마다 실시하는 인구 총조사를 기준으로 합니다. 여기서 불법 이민자분들도 인구 총조사에 카운트가 됩니다. 민주당이 강한 캘리포니아나 뉴욕, 뉴저지에는 불법 이민자가 많죠. 왜 민주당이 친이민 정책을 펼치는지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만약에 이들을 추방하면 2030년도 인구 총조사 때 민주당 강세 지역의 의석수가 줄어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조지아는 2020년도 대선에서 불과 15,000여 표 차이로 바이든이 이긴 대표적인 접전지에 해당되죠. 게다가 22년도는 민주당 상원의원 후보가 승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접전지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민자를 추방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면 보수단체의 결속과 더불어 공화당의 입지가 더욱더 올라갈 수 있겠죠. 국경과 치안, 불법 고용 단속은 공화당 핵심 지지층 결집에 가장 효과적인 이슈입니다. 중간선거를 앞두고 법 집행 강화를 보여주는 게 기본 전략에 해당됩니다.
정리하자면 이민자 강경 정책은 내년에 있을 중간선거 그리고 다음 대선을 트럼프가 가져가기 위한 움직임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트럼프 이민자 정책으로 인해서 자산시장이 폭락할 수 있다는 것에 걱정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진정한 부자는 하락장에서 탄생합니다. 21년도 11월 비트코인이 8,400만 원까지 폭등한 이후에 금리 인상 사이클과 FTX 거래소 파산 등 악재로 인해서 1년 가까이 폭락을 했습니다. 8,400만 원이었던 비트코인 가격은 1년 뒤에 22년도 11월 9일 2,300만 원까지 폭락을 했고요. 대다수의 투자자분들은 손절하고 시장을 떠났습니다. 대다수의 매체들도 암호화폐 시장은 이제 끝났다고 얘기를 했었죠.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이야기들만 넘쳐났었고요. 하지만 그 당시 우리 하우스분들은 총 시드의 30%가 넘는 비중을 매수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한 개에 2,400만 원에 매수를 했던 거죠. 그리고 2년 뒤 비트코인 가격은 1억 6천만 원까지 폭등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노후 준비를 끝내셨거나 혹은 수백억 원짜리 건물을 매입하셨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진짜 부자는 상승장이 아닌 하락장이 나온다는 건데요. 폭락이 있어야지만 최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고 최저점 매수가 있어야지만 큰 폭의 차익을 실현할 수 있기 때문에 폭락장은 기회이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겁니다. 만약에 26년도 시장이 크게 하락을 한다면 그 이유 중에 한 가지는 트럼프 강경 이민 정책이 될 겁니다. 만약에 강경 이민 정책으로 시장이 폭락하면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인생 최대의 기회가 될 겁니다. 하우스 방송에서 전달드리는 시황을 열심히 듣고 말씀드리는 시점에 매수 매도만 그대로 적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주식과 코인으로 왜 많은 부자들이 탄생하는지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하우스 가입 방법은 영상 정보란과 고정 댓글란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2026년도 트럼프의 강경 이민 정책이 미국의 경제 시장에 영향을 준다면 코인 시장은 더욱더 큰 변동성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2022년도 비트코인이 바닥을 찍었을 때도 준비된 사람들은 기회를 잡을 수 있었고요. 결국 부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준비를 한다면 앞으로 다가오는 기회를 충분히 잡으실 수 있습니다. 저 코인이슈와 함께라면 위기의 순간이 올 때 여러분들은 이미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코인이슈 경제 채널이었습니다.